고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제가 한 말씀 드리죠. 발언하실 때 사실관계 좀 확인하고 말씀하시면 좋겠는 게요.
네, 자유롭고 공정한 선거가 가능해야 민주주의가 가능하다, 이런 얘기를 드릴 수 있습니다. 자유롭고 공정한 선거의 심판이 바로 선관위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요. 이 선관위에 대해서 최근에 굉장히 많은 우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에는 어, 선관위 전 사무총장에 대한 구속영장이 청구되었으나 기각되었습니다. 어, 아들을 불법 채용했다라고 하는 혐의이고요. 그러나 영장이 기각되었다라고 해서 무죄라는 뜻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어, 감사원은 천이백여 건의 인사감사원이 규정 위반이 있다라고 하는 감사 결과를 발표한 바가 있고요. 어, 또 국정원은 어, 투표와 개표가 모두 조작 가능하다라고 하는 아주 놀라운 결과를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지금이야말로 내년에 큰 선거가 없는 지금이야말로 어, 선관위의 본격적인 개혁을 해야 될 시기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물론 선관위도 자체적으로 많은 개혁안을 마련하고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만은 선관위 혼자만의 힘으로 저는 되는 것은 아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여야와 그리고 많은 전문가들과 함께 선관위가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좀 더 공정한 선거 관리를 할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 선관위가 잃어버린 국민의 신뢰를 다시 얻을 수 있을지, 이에 대해서 같이 머리를 맞대는 장이 열려야 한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또 앞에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오늘 어, 이재명 대표에 대한 어, 위증교사 일 심 판결이 나오게 되는데요. 그 판결 결과가 무엇이든 간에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 헌법은 국회의원의 활동을 보장하기 위해서 불체포 특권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현행범이지 않는 한, 국회의 동의가 있지 않는 한 체포되지 않는다, 이 뜻이 되겠습니다. 아, 또 면책 특권도 두고 있습니다. 국회에서 발언에 대해서 국회 밖에서 책임지지 않아도 된다, 이 뜻입니다. 그러나 말입니다. 아, 이 일 심 유죄 판결, 이 심 유죄 판결까지 받은 이분들의 국회에서의 활동을 모두 보장한다, 이것을 헌법이 얘기하고 있는 것은 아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조속히 국회법에서 일 심, 이 심 유죄 판결받은 의원들에 대한 활동을 제한하는 입법을 저는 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유죄 판결 받고 어, 재판에 전전긍긍하면서 어떻게 의정활동을 할 수 있겠는가 하는 어, 의문을 제기할 수밖에 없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마지막으로 어, 한 대표님께서 정당 민주주의의 중요성을 말씀하셨길래 한 말씀 덧붙이겠습니다. 어, 제가 당 게시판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했던 이유도 바로 정당은 민주적이었고 어, 정당의 의사의 형성도 민주적이어야 한다. 어, 이런 뜻에서 계속 말씀드린 것입니다. 어, 그동안에 제가 일반론적으로 왜 누가 어떻게 당 게시판을 운영했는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는데요. 오늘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얘기 드리고 싶은 것은 일부 어, 의혹이 제기되자 일부 최고위원 등 당직자가 팔동운이 있다. 아, 이런 얘기를 언론에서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팔동운이 있는지 알게 되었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그 자료를 일부 최고위원은 보는데 왜 저희는 못 보는지, 또 어떻게 그것을 확인했는지 이런 것들을 저희도 같이 공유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 지금 현재도 이 당원 게시판에 대해서 어, 뭐 총살과 같은 단어들이 여전히 올라와 있다. 아, 뭐 괴멸, 총살 <laughs> 이런 단어들이 여전히 올라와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어, 당원 게시판을 사진 찍어서 보내주는 것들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한편에 있어서 그런 단어들이 들어가지 않는 글이어도 올리는 족족 여전히 사라지는 글들도 있다라고 여전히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는 것들이 있습니다. 도대체 당 게시판은 누가 운영하는 것인가, 누가 관리하는 것인가 알고 싶습니다. 왜 이렇게 관리하는 것인가? 문제가 제기되었음에도 계속 이렇게 관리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아, 묻지 않을 수가 없다. 이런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어, 세 번째로 얘기 드리고 싶은 것은 어, 국민의힘 당에서 어, 한동훈 대표 사퇴와 같은 글을 쓰는 사람들은 고발한다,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것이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고발하신다라고 하면 저한테 무수하게 많이 사퇴하라고 한 문자가 와 있습니다. 일반적인 글도 아니고 직접 온 글이야 아마 더 어, 죄가 있다면 더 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그 전화번호 하나도 안, 하나도 안 지운 건 거짓말이고요. 제가 무의식적으로 지운 것은 있습니다만은 대부분 저한테 문자 폭탄 보낸 전화를 어, 문자 메시지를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 번호들도 다 따서 드릴 테니까 같이 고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제가 한 말씀 드리죠. 발언하실 때 사실관계 좀 확인하고 말씀하시면 좋겠는 게요. 그런 고발을 준비하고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기사를 보고 그랬습니다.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그런 기사가 났다. 네, 기사를 보고 말씀.
그게 무슨 말씀인지 모르겠네요.
네, 기사를 보고 말씀드리고.
예, 사무총장이 우리 김민전 최고께서 하신 말씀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대답을 언급을 좀 하겠습니다. 어, 저번에도 말씀드린 당원 게시판은 익명성을 전제로 하는 그런 게시판입니다. 그렇게 운영을 해왔고, 단지 한동훈 대표라는 이름은 우리 당 대표이고 그래서 공인이라는 점을 감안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확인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 외의 부분에 대해서는 어, 조금 전에도 말씀드린 익명성을 전제로 하는 상황이라서 더 이상 저희들도 확인을 하지 않겠습니다.
열두 개는 어떻게 확인하셨어요?
열두 개라는 건 어떤 걸 말씀하십니까?
천여 개 중에서 열두 개만 어, 뭐 이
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법률자문에서 했지만 그 상황은 제가 확인해서 우리 최고위원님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사퇴한다고 해서 고발을 하겠다고 하시는 그 말씀은 저는 금시초문입니다. 그 사실이, 그 상황이 어떻게 나왔는지는 저희들이 모르겠습니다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금시초문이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예, 예. 그 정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그 기사 오보에 대해서는 좀 적극적으로 대응하셔야
아, 제가 못 봤습니다. 그거는. 자, 확인해서 조치하겠습니다.